세상에서 보고 싶은 변화가 되십시오. 약자는 절대 용서할 수 없습니다. 용서는 강자의 속성입니다. 인류에 대한 믿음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인류는 바다입니다. 바다에 몇 방울이 더럽다고 해서 바다가 더럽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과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의 차이만으로도 세상의 대부분의 문제를 해결하기에 충분할 것입니다. 한 온스의 연습이 수많은 설교보다 더 가치가 있습니다. 자신을 찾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자신을 잃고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입니다. 인간의 위대함은 인간됨이 아니라 인간다움에 있다. 자유는 실수할 수 있는 자유를 포함하지 않는다면 가질 가치가 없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행동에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 결코 알 수 없지만 당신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결과는 없을 것입니다. 겁쟁이는 사랑을 표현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것은 용감한 자의 특권입니다. 먼저 그들은 당신을 무시하고 그 다음에는 당신을 비웃고 그 다음에는 당신과 싸우고 그 다음에는 당신이 이깁니다. 힘은 승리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투쟁은 당신의 강점을 발전시킵니다. 고난을 겪으면서 포기하지 않겠다는 결심이 강함입니다. 나는 폭력에 반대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선을 행하는 것처럼 보일 때 그 선은 일시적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행하는 악은 영원합니다. 세상에는 사람의 필요를 위한 충분함이 있지만 사람의 탐욕은 아닙니다. 부드러운 방식으로 세상을 뒤흔들 수 있습니다. 행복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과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이 조화를 이룰 때입니다. 사람은 생각의 산물일 뿐이다. 그가 생각하는 대로 그는 된다. 지구는 모든 사람의 필요를 충족시키기에 충분하지만 모든 사람의 탐욕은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내가 인정하는 유일한 폭군은 내면의 고요한 목소리입니다. 당신이 실제로 그들을 잃을 때까지 누가 당신에게 중요한지 알 수 없습니다. 약자는 결코 평화를 시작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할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는 일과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의 차이만으로도 세상의 대부분의 문제를 해결하기에 충분할 것입니다.
자신을 찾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자신을 잃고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입니다. 상대를 만날 때마다 사랑으로 그를 정복하십시오. 삶에는 단순히 속도를 높이는 것 이상의 것이 있습니다. 완전히 결백한 사람이 원수를 포함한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 자신을 제물로 바치고 세상의 대속물이 되셨습니다. 완벽한 행동이었다. 우리는 생각과 말과 행동에서 완전히 비폭력적이 될 만큼 충분히 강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비폭력을 우리의 목표로 삼고 이를 향해 힘차게 나아가야 합니다. 두려움에 대처하는 유일한 방법은 정면으로 맞서는 것입니다. 인내심을 잃는 것은 전투에서 지는 것입니다. 눈에는 눈으로 세상을 장님으로 만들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진정한 평화를 가르치려면, 그리고 전쟁에 대항하는 진정한 전쟁을 수행하려면 아이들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선한 사람은 모든 생명체의 친구입니다. 한 나라의 문화는 그 국민의 마음과 영혼에 있습니다. 적은 두려움입니다. 우리는 그것이 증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두려움입니다. 나는 누구도 더러운 발로 내 마음속을 지나가게 두지 않을 것입니다. 승리하기 위해 한 번 이상 전투를 싸워야 할 수도 있습니다. 나는 폭력을 믿지 않기 때문에 당신에게 폭력을 가르칠 수 없습니다. 목숨을 바쳐도 누구 앞에서도 고개를 숙이지 말라는 것만 가르칠 수 있다. 자신을 찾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자신을 잃고 다른 사람에게 봉사하는 것입니다. 비폭력은 강자의 무기입니다. 평화로 가는 길은 없습니다. 평화가 길입니다. 당신이 세상에서 보고 싶은 변화가 되어야 합니다. 질문하는 힘은 모든 인간 발전의 기초입니다. 모든 사회의 진정한 척도는 가장 취약한 구성원을 어떻게 대하는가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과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의 차이만으로도 세상의 대부분의 문제를 해결하기에 충분할 것입니다. 저는 기자와 사진가를 제외한 모든 사람의 평등을 믿습니다. 사람의 동기가 의심되는 순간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더럽혀집니다.